머신의 누수 현상에 대한 해결책 안내. 머신의 누수 현상에 대한 네스프레소 기술 지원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머신의 누수가 의심되는 경우 키친타월을 이용하여 누수가 의심되는 부분이나 누수 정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누수 현상이 발견될 경우 먼저 드립 트레이에 물이 가득 차 있는지 확인합니다. 드립 트레이에 물이 가득 차 있을 경우 물을 비우고 재장착하여 사용합니다. 그 다음 키친타월을 넓게 펼쳐놓고 그 위에 머신을 올려둡니다. 십 분 후 키친타월에 물기가 있는지 확인합니다. 물통 쪽에 키친타월이 젖었을 경우 물통 파손 및 결합 불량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물통을 정확히 다시 장착한 후 동일한 테스트를 진행해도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면 물통 파손이 의심되므로 새로운 물통 사용을 권장합니다. 다음은 머신 내부의 누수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키친타월을 넓게 펼쳐놓고 그 위에 머신을 놓은 상태에서 캡슐을 넣고 커피 한 잔을 추출합니다. 추출 후 머신 본체 쪽에 키친타월이 젖었을 경우 머신 내부의 누수가 의심되오니 네스프레소 클럽을 통해 기술 지원 서비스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추출 후 이미 비워진 캡슐 컨테이너 아래 키친타월이 젖어 있는 것을 확인하였다면 캡슐 컨테이너 파손이 의심되므로 새로운 캡슐 컨테이너 사용을 권장합니다. 이제 여러분은 최적화된 커피 머신으로 매 잔마다 최상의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